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하루 10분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같이 찬송가 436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찬송가 436장 1절만 찬양하고 예배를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안에 살길 원하는 사람들이 오늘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에 대한 기대를 가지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말라기입니다. 말라기 1장 6절부터 8절입니다. 말라기 1장 6절부터 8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아멘. 오늘 하나님이 속이 많이 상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아버지와 아들, 주인과 종을 비유하면서 너희가 아버지한테 이렇게 하는데 그것이 공경이 되겠느냐? 너희가 주인한테 이렇게 하는 것이 맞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서 7절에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 그리고 8절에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 앞에 사랑을 표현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귀한 걸 드리는 것입니다. 남고 천하고 버릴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귀한 걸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도 새벽 예배는 아침에 귀한 시간을 하나님 앞에 빼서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일 예배는 일주일 중에 가장 좋은 시간, 그 중에 하루를 빼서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한 예물을 드릴 때도 옛날 어른들 헌금할 때 보면 다리미로 지폐를 다려서 빳빳하게 해서 새 봉투에 넣어서 예물을 드리기도 하고, 은행에 가서 신권을 바꿔서 예물을 드리기도 합니다. 어차피 액수가 100만 원이든 10만 원이든 같은 금액인데 헌돈으로 드리면 어떻고 낡은 돈으로 드리면 어떻고 찢어진 지폐로 드리면 어떻습니까? 그런데 그런 현실적인 개념보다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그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예배하러 올 때도 우리가 그 바쁜 시간을 쪼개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시간들을 하나님이 보면서 예배 안에 귀한 시간을 쪼개드리는 걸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보시는 거죠. 하나님을 여러분과 제가 사랑하면 귀한 걸 드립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 형식은 남아있지만 그 마음의 중심, 그 마음이 없어진 것을 한탄하시고 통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처음 믿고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했고 감개했고 흥분했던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사이가 오래되면 사랑하지만 그 사랑이 잘 표현되지 않거나 식어버린 것처럼 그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그렇게 때로는 늘어져 있고 때로는 형식적으로 굳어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의 새 마음 주시고 다시 한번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복된 마음이 충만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우리에게 귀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귀하게 대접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셔서 하나님 앞에 더 좋은 것들로, 아버지 예배에도 좋은 시간으로, 예물도 좋은 것으로, 또한 우리의 심령도 하나님 앞에 가장 깨끗한 것으로 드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